그니까
저거 공속이랑 비슷한 효과예요. 때리고 나면은
어,
빨라져.
속도 증가.
대신 분노가 안 쌓여.
네.
어.
아니 나 근데 솔직히 불배 걸리러 올 때 좀 쫄깃했어 나. 걸리러 가는.
그러니까 위치가 너무 <laughs> 저
<laughs>
살짝 좀 쫄렸어.
풀롯에 신음소리가 없어서 다행이지.
어. 나 리얼 좀 쫄렸어. 불배 걸리는데 하필 저기 걸리냐.
나 잠깐 한 판만 쉬고 올게요. 나 전화 왔던 거 있어갖고.
저 이거 막판 하고 갈게요.
아, 안 돼.
막판 그러면 1위 한 판 기?
아니, 아니. 그게 또 동급이야.
어.
아닌가? 3인큐잖아. 그럼 막, 이리 한 판고?
1위 1기 한 판 구할까?
이거 하고?
아니 그냥 바로 갈까?
할까? 오케이, 바로 가자.
오케이. 딱 첫 판 이제 막판 1등 딱 하고 밥 먹으러 가면
우리 그러면은 3주먹으로 가도 돼?
어?
3주먹 가도 돼, 3주먹?
그게 뭐야?
그, 사포처럼 3주먹이면 뭐겠어, 교환아. 감 다 잃었네?
3 근들이로 가는 거야 우리?
어, 우리 3건들로 가서 원들 좀 혼내주자.
그냥 다 좁히러 갈까 우리? 그래. 우리 맞아 대바대 맞았으니까 좁혀러 가자 우리. 너 뭐 할 거니 그러면?
인정, 인정. 나 생각 좀 해볼게.
근데 불배가 주먹을 할 줄 몰라.
아,
쟤 여자라서.
아니, 그럼 이번 기회에 배움, 나도 못해. 나도 주먹이 잘 못하는데, 그 1인분씩만 그 좁히면 되거든. 야, 알지?
너 뭐 할 거니?
뭔 느낌인지.
그래서 너 뭐 할 거니?
1인분, 맨 처음에 1인분을 할 줄 아는 거잖아. 전제가 잘못됐는데?
아니야, 그럼 0.5인분 해.
오케이.
내가 2인분 할게.
어머.
내가 그럼 1인분 할게.
맞아.
그러면 3.5인분이니까 우리 이기겠다.
1등 해야지.
근데 우리 3원거리 만나면 빼야 돼? 알겠지?
<laughs>
우리 짤짤이 맞자가 끝날 것 같은데?
어머, 그냥 박아야죠, 그럼.
야, 짤짤이 막기 전에 그냥 뒤도 없이 가야지. 뭔 소리니.
그러니까, 기본 전제가 잘못됐어.
아니면 제키나 한번 해볼까, 진짜?
요즘 양검 제키가 식당에 나왔던데?
아, 그래?
양재가 사기래, 양재가.
빨리 들어와, 여자들아.
똥컴이라 기다려봐.
한 개 아직도 안 들어왔어? 어머,
오케이. 제 이터널 리턴 닭지기
어머, 나 뭐하죠?
제키.
초대.
왜 초대 안 해요, 방장님?
초대. 막내야, 초대.
내가 방장이야?
아니,
언제 또 방장 바꿔놨대?
내가 막내야?
들어가요.
들어가요.
선생님들 왜 이렇게 늙었어? 왜 내가 막내야?
어,
음. 이것 봐 나를 한번 쳐다봐.
와, 뭐 할래?
어, 뭐하지?
빨리 딱 골라봐.
나는 나를 음.
예, 그거는 주먹이 아니라 그냥 방패야, 그거는.
맞아.
어머. 어머, 이거면 됐죠, 언니들?
나쁘지 않은데?
나쁘지 않아, 조합. 아니면 으키 갈까? 한번 내가 한 턴 버틸까?
흑키 나,
한 턴 버티고?
흑키 나쁘지 않지.
그래, 한번 내가 버틸게. 아, 나 그냥 쌍검 유키 갈까?
그래야 돼. 진짜 좁혀야 돼, 그냥. 대가리 그냥.
도팽해야 되니까?
이게 다 쌍검이에요?
나,
어?
어? 잠시만, 나 딴 거 뭐 있냐, 잠깐만.
쌍검? 제키?
잠시만. 가자.
어디 조합 봐봐. F 눌러봐. 우리 먹잇감들이
없어 보이네.
아니, 저기 다 왜 다
야, 괜찮아. 우리 쓰리 쌍검이야.
낭만이 없네, 저기.
리얼. 우리 쓰리 쌍검이다. 기억하자.
맞아.
우리 비
우리
어머, 이게 안,
없는 거야.
물리면 도움해야 돼, 도움. 야, 닉네임 아기 곰 둘리 해지 죽여.
야, 레니 조합 죽여야 돼, 저기. 야, 저기, 매그너스, 루크, 마커스 만나면 우리 빼야 될 것 같은데?
응.
아니, <laughs> 닉네임부터 검법 해진이잖아.
<laughs> 씨발. <laughs> 씨발. 존나 무서운데? 저 세 명, 일러스트 얼굴만 지리는데?
오, 이게 다르구나, D가. 쌍검나무가.
걔 레니 여기 있어, 레니 여기 있어. 아유, 스킨은 진짜 잘 뽑았는데.
웃기, 이번에 고스트 헌터 웃기 너무 기대돼.
그러니까 나 그거 살려고.
응.
그거 존나 비싸, 근데. 나 그거, 띠 살 때 돈 존나 썼잖아.
얼마 썼니?
그때, 그거는 천천히 모으면 모을 수 있어. 돈 안 쓰고. 근데, 돈 써야만 바로 그, 가능.
그치, 낭만 있지.
나 그때 한 10 얼마 쓴 것 같은데?
어머.